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바로 그 차량 22 KGM 무쏘 픽업트럭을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순한 페이스리프트나 소소한 변화가 아니라 이번 모델은 한국 픽업트럭의 기준을 한 단계 끌어올린 느낌입니다. 디자인부터 실제 사용을 상상해보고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니 솔직히 말해서 이 트럭은 충분히 주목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첫인상부터 무쏘는 강하고 자신감 넘치는 분위기를 풍깁니다. 전면부는 넓고 당당하며 이전보다 훨씬 터프하고 현대적인 그릴 디자인이 눈에 들어옵니다. 날카롭고 공격적인 LED 헤드라이트는 프리미엄 감성을 더하면서도 픽업트럭 특유의 거친 이미지를 잃지 않았습니다. 괜히 머플인 트럭이 아니라 목적이 분명한 디자인이라는 느낌이 강합니다. 볼륨감 있는 보들과 단단해 보이는 범퍼, 그리고 전체적인 자세만 봐도 일할 준비가 된 트럭이라는 메시지를 확실하게 전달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비율이 정말 잘 잡혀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바디라인은 깔끔하지만 힘이 있고 도로 위에서 안정적으로 붙어있는 느낌을 줍니다. 휠 아치는 적당히 볼륨감 있게 튀어나와 있고 트림에 따라 적용되는 알로이 휠도 상당히 멋스럽습니다. 적재함은 실용적인 크기로 설계되어 있어 작업용은 물론 아웃도어 장비나 주말 레저용으로도 충분합니다. 후면부는 과하지 않게 단순하고 기능적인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최신 감성의 테일 램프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어느 각도에서 봐도 균형이 잘 잡힌 픽업트럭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이제 픽업트럭에서 가장 중요한 성능 이야기를 해볼게요. 2025 KGM 무쏘는 실사용에 최적화된 파워와 성능에 집중했습니다. 엔진 세팅은 특히 저속 토크가 강해서 짐을 싣거나 트레일러를 견인할 때 아주 든든합니다. 출발할 때도 힘이 자연스럽게 전달되고 가속이 거칠지 않아 운전하기 편합니다. 이 트럭은 신호대기에서 경쟁하려는 타입이 아니라 묵묵히 자기 역할을 해내는 스타일입니다. 실제 도로 주행에서도 무쏘는 생각보다 훨씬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안정감이 뛰어나고 직진성이 좋아 장거리 운전도 편안합니다. 도심 주행에서도 차체가 크다는 부담이 크지 않아 데일리 차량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면이 거친 길에서는 서스펜션이 충격을 잘 흡수해 주어 실내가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스팔트 도로부터 비포장도로, 가벼운 오프로드까지 전반적으로 안정적이고 믿음직한 주행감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많은 분들이 의외라고 느낄 부분이 바로 여기입니다. 2026 무쏘의 인테리어는 KGM이 소비자 의견을 정말 잘 반영했다는 느낌을 줍니다. 실내 마감은 단단하고 내구성이 좋아 보이면서도 전체적인 분위기는 충분히 현대적입니다. 저렴해 보이는 플라스틱 느낌보다는 실용성과 품질을 동시에 고려한 구성이 인상적입니다. 대시보드는 직관적이고 정돈되어 있으며 버튼과 조작부 위치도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시트 착좌감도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장거리 운전에서도 허리를 잘 받쳐주고 조절 범위도 넉넉해 체형에 맞게 세팅하기 쉽습니다. 키가 큰 운전자도 불편함 없이 운전할 수 있고 2열 공간 역시 성인 탑승에도 무리가 없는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픽업트럭을 선택했다고 해서 편안함을 포기해야 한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무쏘는 조용히 강점을 보여줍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반응이 빠르고 사용하기 쉽습니다. 화면은 선명하고 메뉴 구성도 단순해서 주행 중에도 부담 없이 조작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연동도 매끄럽게 작동해 내비게이션, 통화 기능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 역시 필요한 정보만 깔끔하게 보여주어 운전에 집중하기 좋습니다. 실내 정숙성도 2002년형에서 확실히 개선되었습니다. 풍절음과 노면 소음이 잘 억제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편안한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적고 동승자와의 대화도 자연스럽습니다. 에어컨 성능도 강력해서 계절과 상관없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해줍니다. 일과 여행 두 가지 모두를 고려한 세팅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안전 부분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2026 KGM 무쏘는 다양한 첨단 안전 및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동 긴급 제동, 차로 보조, 차체 자세 제어, 각종 모니터링 시스템들이 조화를 이루어 운전자를 적극적으로 도와줍니다. 도심의 복잡한 교통 상황부터 고속도로 주행까지 전반적으로 안정감 있는 운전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무쏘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바로 실용성입니다. 이 픽업트럭은 진짜로 일을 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적재함은 튼튼하고 활용도가 높아 공구, 장비, 캠핑 용품 등 어떤 용도로도 잘 어울립니다. 견인 능력도 충분해 트레일러나 보트 같은 장비를 끌기에도 적합합니다. 그러면서도 지나치게 상업적인 느낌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차량으로서의 매력도 함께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가격과 가치를 이야기해 볼 차례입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무쏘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KGM은 이 픽업을 매우 현실적인 가격대로 포지셔닝했습니다. 성능, 디자인, 실내 편의성, 기술, 안전 사양까지 종합적으로 봤을 때 가격 대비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합리적인 예산으로 제대로 된 픽업트럭을 원하시는 분들께 딱 맞는 선택입니다. 그렇다면 수많은 픽업트럭 중에서 왜 25 KGM 무쏘가 돋보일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 트럭은 솔직하고 잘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과장하지 않고 필요한 것에 집중했습니다. 힘, 신뢰성, 편안함, 그리고 가성비까지 한국적인 기술력으로 균형 있게 담아냈습니다. 터프하지만 불편하지 않고 현대적이지만 복잡하지 않으며 강력하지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지금 가장 주목할 만한 한국 픽업트럭을 찾고 계신다면 무쏘는 반드시 고려해 볼 가치가 있습니다. 일상과 작업 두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는 믿음직한 픽업트럭입니다.
이번 2023 KGM 무쏘 픽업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이라면 이 무쏘를 경쟁 모델 대신 선택하시겠습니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